안녕하세요. 국밥집에서 피어난 사랑, 이게 무슨 봉창 뜯는 소리인가 싶겠지만 저의 인생 S파트너를 만난 곳이 국밥집이에요. 꼬릿한 냄새가 가득한 국밥집이라는 단어와 S파트너라는 섹시한 단어의 괴리감은 오늘 뜬 저 보름달과 같이 한참 멀지요. 시간이 너무 지나버려 낡은 피아노 마냥 먼지 쌓인 추억이지만 이것도 추억이라고 조금씩 쌓인 먼지들을 치워서 썰을 풀어볼게요. 20대 중반 군대를 제대하고 어떤 일을 하면서 살아가야 하나 고민을 하며 이 일 저 일 해보면서 사회 경험을 쌓아가던, 즉 풋내 나는 여름날인지 아닌지는 기억이 명확히 나진 않지만 저는 아는 형님과 만나 시내 어느 한적한 가게에서 꿀 사납게 술을 품고 있었어요. 형님과는 띠동갑 이상의 차이여서 삼촌이라 부르는 게 맞는 사이지만 편하게 형이라 부부라 해서 형님이라 불렀어요. 당시에는 아는 게 없으니 사회에서 먼저 나가 자리 잡은 형님들과 술 마시며 듣고 보고 배우던 시절이었지요. 제가 인테리어를 배워볼까 하는데 전망이 어떨까요? 좋지, 먹고 사는 데는 지장 없을 거야. 술잔 기울이면서 이런 재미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형수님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응 여보, 형석이랑 근처에서 술 한잔하고 있어. 여보도 친구랑 여기 근처라고 했어요. 나는 말에 갑자기 뭔지 모를 미세한 흥분이 느껴져 동공이 커지면서 귀를 쫑긋 세웠어요. 초롱초롱한 나의 눈빛을 형님이 알아챘는지 한번 쓱 웃어주고는 대화를 이어나갔는데 왠지 형수님하고 형수님 친구랑 같이 술을 마시게 될 것 같다는 예감이 들더라고요. 여보 친구는 괜찮겠대. 그래. 우리야 좋지. 그래. 그럼 포차에서 보자. 그리로 와. 형수님을 본 적은 없고 형님이 보여준 사진으로 봤었지만 기분이 묘하게도 친구분이 누구일지 무척 궁금했었어요. 우리는 마시던 술잔을 마저 비우고 계산을 마친 뒤 근처 포차로 발걸음을 옮겼고 포차 앞에 도착하여 담배 한 대를 태우고 있으니 곧 여자 일행분들이 도착했어요. 두 여성분 중 익숙한 얼굴은 형님의 사진을 통해서 본 형수님이고 옆에 계신 분은 아까 말씀하신 친구분이었죠. 예쁘장한 얼굴이었어요. 형수님의 친구니까 30대 중반 정도인데 꽤나 동안이었고 형수님보다 훨씬 예쁜 얼굴이었어요. 그리고 더운 여름에 어울리는 얼굴보다는 차갑고 시원한 겨울이 어울리는 듯한 하얀 피부색이었는데 당시에 이 여름날에 저렇게 쇠하였을 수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네요. 아마 치마와 옷을 까맣게 입어 더욱 돋보였나 봐요. 형석씨 맞죠? 반가워요. 형수님이 쾌활하게 인사를 했어요. 여보, 내가 얘기했던 형석이야. 여보보다 많이 어리니까 서로서로 말 편하게 해. 형석이 너도 인사의 초면이지만 편하게 대화할 수 있도록 형님이 교통정리를 해주셨어요. 안녕하세요. 형님 말씀대로 편하게 말씀하세요. 근데 형수님 친구분께는 누님이라 불러도 될까요? 형수님과 동갑이신 거죠? 네, 정영신이라고 해요. 말은 천천히 놓을게요. 그녀는 수줍음을 많이 타는 성격 같지는 않았어요. 우리는 포차에 들어갔고 둥그렇게 둘러앉아 소주를 한 잔 두 잔 마시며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형님과 독대할 때는 퀴퀴하고 고리타분한 느낌이었는데 여자분이 둘이나 있으니까 확실히 분위기가 살더라고요. 저야 솔로였으니까. 나이 외모 상관없이 그저 여자인 사람과 대화만 해도 좋을 시기였던 거죠. 한 잔 두 잔 마시다 보니 어느덧 자정이 되었고 형님이 들어가야겠다며 눈을 찡긋하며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하지만 형님의 찡긋거림을 이해하기엔 그때 저는 너무 어리고 눈치도 없고 숫기도 없었네요. 형님과 형수님이 나가고 나서 10분 정도 지난 후에 누님이 이제 우리도 슬슬 일어나죠. 눈치 없는 제가 말했어요. 새하얗던 그녀의 두 볼이 술기운 때문인가 살짝 발그려져 있었고 그 모습을 보며 귀엽다고 생각할 때, 즉 우리 한 잔만 더 할까 그녀가 말하자 저는 생각지도 못한 그녀의 제안에 당황스러웠어요. 배냐고 분위기는 좋았지만 저는 주량이 너무 적어 술에 취해서 집에 가고 싶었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집에서 자고 싶은데라고 하고 싶었던 말을 하지도 못할 정도로 저는 소심했었네요. 누님 어디로 갈까요? 형석이 너 잘 아는 곳 있어. 아마도 여기서부터 형수님의 친구인 누님과의 국밥집 사랑이 시작되었던 변곡점이 아닐까 싶네요. 푹푹하고 세상 물정 몰랐던 나는 판이 깔린 것도 모르고 작업하기 좋은 술집 놔두고 국밥집을 택했어요. 그래 마무리는 술국이지 누님. 그럼요, 앞에 국밥에 소주 한잔하고 가시죠. 이 대답에 그녀는 얼마나 기가 찼을까요? 그녀는 짐짓 당황한 듯 보였지만 쿨하게 이 상황을 받아들이기로 하였는지 알겠다 하고 저와 같이 국밥집으로 이동을 했어요. 할매 국밥 상호에서부터 푸근함이 느껴지는 이곳에서 술국 한 그릇 놓고 그녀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소주를 마셨고 몇 시간 동안 같은 자리에 앉아서 한 잔 두 잔 기울이면서 그녀와 무수한 대화를 나누었네요. 저의 성격이 내가 말하는 것보다는 그냥 묵묵히 들어주는 성격이다 보니 그녀가 편하게 말할 수 있는 분위기였는데 시간은 이미 자정을 훌쩍 넘어버렸고 술병에 술이 줄어드는 구간만큼 우리의 인연은 늘어져만 갔어요. 그녀가 움직일 때마다 조금씩 올라가는 치마에 술 마시는 내내 눈길이 가긴 했지만 애써 모른 척했고 그녀는 국밥이랑 소주가 이렇게 잘 어울리는 줄 몰랐다면서 계속해서 홀짝홀짝 술을 마셨어요. 그래 국밥만 한 게 없긴 하지. 이날 아마 저의 주량을 넘어섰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마 그녀도 마찬가지였던 걸로 기억나네요. 새벽 3, 4시쯤 되었으려나 도저히 졸음을 버틸 수가 없어서 그녀에게 이야기를 꺼냈어요. 저 이제 너무 졸려서 집에 가야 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마시고 이제 집에 가요 꾸벅이며 말을 하자 그래 내 동생 얼른 집에 가자. 어느새 저는 그녀의 동생이 되어 있었어요. 누님 집은 어디예요? 이 근처야. 너무나도 졸렸기에 희망적인 대답이긴 했는데 그녀의 희망적인 대답과 달리 그녀는 세 걸음 가고 주저앉고 세 걸음 가고 주저앉고를 반복하더라고요. 꽤 걸어온 것 같은데 슬슬 짜증이 나기 시작했어요. 누님 얼른 집에 가야죠. 집이 어디예요? 너 눈치도 없고 말이야. 그녀의 눈은 이미 반쯤 풀려 있더라고요. 무슨 눈치요? 얼른 집에 가자고요. 저 피곤해요. 그녀의 원망을 듣고 눈치를 채기엔 제가 눈치가 너무 없었지요. 난 너랑 자고 싶어. 그녀가 저를 보며 말했어요. 그리고 그녀는 내 목을 휘어감더니 잠깐의 입맞춤을 했어요. 눈치도 없고 말이야. 누나가 이 정도 말했으면 됐지. 이렇게 해야 눈치채니. 그녀는 툴툴거리더니 내 손을 잡고 근처 모텔로 향했어요. 일반실은 없고 프리미엄만 있다는 모텔 사장의 말에 누님은 카드를 딱 내놓으면서 결제를 했어요. 그 와중에 역시 연상 누님은 다르구나라는 생각을 했네요. 엘리베이터를 잡고 그녀와 저는 서로 어색하게 객실로 올라가 문을 열고 나자 긴장감에 심장이 두근거리는데 그녀가 농염하게 핸드백을 테이블에 내려놓으며 말했어요. 같이 씻을래? 그 말에 저는 그 자리에서 얼어버렸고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얼떨떨해서 볼을 꼬집어보고 싶었지만 이내 누나가 하자는 대로 했어요. 이 순간까지 오는 내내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순진한 양이었지만 막상 결정적인 순간이 되자 남자의 야성을 그대로 표출하기 시작했네요. 둘은 욕조 안에서 사랑을 나누었어요. 한참 동안 뜨거운 시간을 보내고 나서 밖으로 나와 침대에서도 아름다운 열정을 불태웠어요. 마지막은 뜨거운 시간으로 마무리했으니 몸이 견뎌낼 재간이 없었던 거죠. 11시에 퇴실콜이 왔지만 도저히 일어날 수 없었기에 대실 연장을 하고 오후까지 자고 일어나서 또 한 번의 격렬한 사랑을 가진 후 같이 샤워를 하고 모텔을 나서며 우리는 전화번호를 교환했어요. 이후 저는 그녀와 주말마다 약속을 하고 만나는 사이가 되었고 관광지 찾아다니고 맛집 탐방 다니면서 연인처럼 지냈네요. 저도 솔로고 누나도 솔로였던지라 나이와 상황에 대해서 개의치 않고 놀러 다니면서 주말을 보냈던 거지요. 그런데 누나는 저를 친구들에게 소개시켜주거나 일종의 남자친구처럼 대해주지는 않더라고요. 남친보다는 가까운 동생으로 대하는 분위기였고 심지어 형님과 형수님에게도 말하지 않았어요. 삼촌뻘인 형님의 형수님. 친구니까 어떻게 보면 이모라고 해도 무방한 나이 차이다 보니 저도 동생으로 지내는 게 편하고 좋긴 했어요. 당시에 누나는 결혼 얘기까지 오가면서 오랫동안 사귀었던 남자친구와 헤어져서 한참 동안 힘들어했었다는 얘기를 형님에게 들었기 때문에 이해했었어요. 그래서 남자친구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나를 만나는 건가 하고 생각했었고요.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상황에서 번듯한 직업을 가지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연인 역할을 하기에는 역부족이었고 그렇다고 남친처럼 다가가기도 부담이 돼서 그렇게 동생으로 지내는 게 익숙하고 편하기도 했었네요. 놀이공원에 놀러가면 쾌활하게 놀다가도 어느 순간이 되면 쓸쓸한 눈빛으로 변하곤 했는데 그럴 때마다 참 난감하더라고요. 갑자기 옛 남친과 그렇게 신나게 놀던 추억이 떠올랐나 봐요. 남친도 연인도 아닌 저는 누나의 기분이 다시 돌아올 때까지 꼭 안아주고 옆에서 가만히 기다려줄 수밖에 없었네요. 그렇게 만나다 보면 어느 순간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막연한 기대를 가지고 있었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그렇게 되지 못했고 주기적으로 만나서 술 마시고 국밥집에서 마무리 해장하고 모텔로 향하는 S파트너가 되어버렸네요. 시간이 흐르면서 만남의 횟수가 점점 줄어들더니 어느 순간 만남 자체가 뜸해지고 제가 취업을 해서 바쁜 생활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근래 전해들은 얘기로는 아직도 혼자 지낸다고 하더라고요. 궁금하기도 해서 한번 연락을 해보고 싶긴 하지만 좀 애매하게 연락이 단절이 되었던지라 그냥 추억으로 남길까 아니면 연락을 해서 안부라도 물어볼까 고민을 하고 있네요. 풋내기 시절 그녀에게서 맛보았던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 한번 만나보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